어, 오늘 문자가 또 어, 봐야겠죠. 일이이구 님께서 이님께서 카카오페이, 카카오페이 십칠만 구천오백 원. 이 카카오페이에 대해서 제가 카카오, 카카오만 이 년 동안 제가 카카오 사세요, 카카오 사세요, 카카오 사세요 했던 사람이에요. 작년에 카카오 투자 다 멈췄다. 왜 멈췄을까요? 이 카카오 껍데기만 남았다. 왜냐하면 이제 카카오의 어, 미국의 구글 같은 기업이 유튜브 상장합니까? 안 하잖아요. 무슨 말이에요? 이 구글이 많은 여러 가지 어, 자회사들이 있을 텐데 구글의 가치를 훼손하기 싫어서 안 해야 되는데 이 카카오페이, 카카오뱅크 다 쪼개가지고 상장하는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닌가, 해도 너무한 거 아닌가 저는 좀 생각을 해보고요. 뭐 관계자분들은 어, 뭐 싫어하시겠지만 저는 어, 우리 국민 주주들을 위해서 <laughs> 아, 이런 거 좀 하지 말자. 카카오 하나만 있었으면 이게 다 이렇게 통합돼서 이 카카오 좋은 기업이 될 수 있는 걸 다 쪼개가지고 이 시총이 너무 늘어났어요. 게다가 이거 지금 실적도 좋지도 않은데, 어? 자, 어쨌건 신규 상장주 차트로 보겠습니다. 카카오페이 신규 상장주는요, 삼 년 정도는 만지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이 차트를 보, 보더라도 이 마지막 매도 기회였다. 마지막 매도 기회. 마지막 매도 기회가 십오만 원이었다. 다행히도 우리 어, 십칠만 구천 원. 어우, 다행은 아니네요. 그래도 이렇게 좀 비싸게 거의 사셨는데 어, 저점이라고 생각해서 사셨는데도 더 내리잖아요. 왜냐하면은 이제 신규 상장주는 새로운 이제 그 사, 샀던 기업들이나 이런 물량도 나오고 그런 것들을 이제 개인한테 넘기는 그런 작업들이 있을 수 있다. 게다가 공매도의 타격마저도 됩니다. 아, 타겟, 공매도의 타겟. 차트로도 이제 구름대 여기를 뚫지 못하고 또 볼린저 밴드마저 이 목표가, 요 볼린저 밴드의 일봉 목표가도 여기가 한계예요. 여기가 목표가 자꾸 줄어들고 있다. 아, 주가가 한 달, 한 단계 레벨 다운될 확률이 높다. 한 단계 레벨 다운될 확률이 높다. 비중 축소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신규 상장주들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어, 좀 확인하고 한 이 년, 삼 년 푹 묵혀두시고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